어, 이거 뭐야? 아, 나 이거 바위인 줄 알았네.
먹방 할게. 이야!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유행에 뒤처진 A라고 합니다. 정말 오랜만이에요. 자, 이제 요즘 게임 안 하고 있다가 또 뱀파이어 서바이버라는 게임을 잠깐 해봤어요. 유행에서 삼십 분 해봤나? 그래, 이 게임을 한번 다시 찍어 먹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가지고 있는 캐릭터 이렇게 돼 있고요. 언락은 했는데 업그레이드는 응예입니다. 자, 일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칼제비. 근데 맵 막 사람들 바꾸던데 맵은 어떻게 바꾸는 거지? 왜 이렇게 바꾸노? 일단은 그냥 시작. 어, 뭐야. 제가 또 그런 피지컬 게임에 일가견이 있는 사람입니다. 보여드릴게요. 오케이. 이거 내가 클락 얘 써보니까 별론데? 크로스는 뭐지? 이게 뭐고? 갈릭 써봐. 갈릭이 제일 좋은 것 같던데. 아, 근데 이거는 좀 이렇게 날린 건가? 이렇게 해서 뒤로? 이렇게 쏘은 척 하면서 뒤로 날리고. 오, 신기하네. 이렇게. 아, 그냥 지 맘대로 날아가네요. 상대 있는 쪽으로. 내가 설정할 줄 아, 알았는데. 오케이. 이건 뭐냐? 카이사야? 아니, 그냥 지 맘대로 날아가네? 아니, 내가 이걸 또 움직이면서 조정해야 되나? 여기, 여기. 쏴봐. 그렇지. 다 빗나가는데? 이 파랑색 상자 나와라. 어, 빨강색이다. 저것도 높은 경험치 아니야. 아. 오케이, 레벨업. 갈릭이다. 나이프. 나이프가 세 개였던가? 오케이, 이러면 갈릭으로 그냥 살짝 비벼주기만 하면 이제 박쥐대가 슬슬 나올 때가 됐는데. 자, 다 파악했습니다. 게임 다 머릿속에 있어요. 갈릭으로 살짝 매운맛 좀 보여주고. 좋아. 갈릭 경험치 한 번 더, 한 번 더. 갈릭. 오, 깜짝아. 오케이. 갈릭. 갈릭이 사기야. 초반에 이렇게 쓰면 경험치 봐봐. 오호, 산더미인데? 무적이야, 무적.
이거 찍던 거 마저 찍을게요, 그냥. 다 뭔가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굉장히 이 비둘기는, 아, 내가 이 뭐 검은색, 이, 이 조합 아는데 검은색이랑 하얀색 조합하면 뭐 무지개 비둘기? 맞나? 조합은 봤는데 기억이 안 나요. 그냥 이번 판은 제가 뭐, 어, 하고 싶은 대로 그냥 한번 막 해볼게요. 한 번 더. 어? 열렸다. 뭐야 얘들? 얘는 뭐지? 에? 어, 좀 더 강해진 것 같은데 박, 아, 기분 탓인가? 박쥐보다 강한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브금이 매우 신명나네. 어, 갈리? 아, 아니고, 어, 좀 센데? 하, 후! 갈릭 무빙. 바이블. 어, 묻혔다 컨트롤. 터진 애만 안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니, 초장부터 저렇게 그냥 면상에 갖다 들이박으니까 좀 그랬네. 어, 쟤 뭐야? 쟤 꼈는데? 왜 애들 껴, 껴있냐? 이거 지형도 잘 활용하면 될 것 같은데? 어, 갈릭 사거리 많이 넓어져서 거의 맞을 일이 없어요, 지금. 혹여나 못 잡은 건 칼로 정리해주고. 많이 몰려오면 올수록 나한테 좋아. 피? 남자는 필요 없다. 나노 무빙? 바이블. 어, 방금 밑에 반지는 뭐였지? 얘는 뭐야? 얘가 박쥐 같은 존재인가? 어, 바이러스네. 어, 뭐, 뭐야 저거는. 약한데? 몰려와. 가만히 있어도 다 잡는다 이러면. 아, 살짝 좀 쫄아가지고 키보드에 손 가긴 하는데 이게 게임이지. 그냥 경험치.
난공불락. 이럴 때 쓰는 사자성어가 아닌가. 하, 나에게 경험치 바쳐라. 양식이네. 내가 좀 더 강해질 수 있는. 근데 저 초록색은 뭐야? 브로콜리야? 생긴 게 왜 저러냐? 일단 딸기우유 좀 마시고 있겠습니다. 타임 타임. 어, 볼까? 너네들은 뚫을 수 있을라나? 아, 쟤는 보스구나. 뚫리겠다. 아, 뭐야, 뚫렸네? 어, 말도 안 돼. 갈릭 레벨업 했는데 왜 뚫려? 응. 좋아. 갈릭 떠라. 야? 이제 이거 하나밖에 안 주나? 어? 이거 나쁘지 않아. 이러면 또 못 뚫지 않나. 사, 아, 살짝 다가오는 게 무섭긴 한데 게임은 또 쓰리... 괜찮아. 오 데미지 정도면. 얘들이 밀려서 오는 게 제일 무서워. 그러니까 한 번에 먹으면 또, 또 재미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요렇게 슬슬 위아래로 댄스만 쳐주면 맞을 리 없겠는데? 왼쪽 오른쪽 댄스, 더블유에이에스 댄스, 바로 그냥 먹어버려. 갈릭 끝났다. 이제 진짜 가만히 있어도 될 것 같아. 나왔다 저거. 전 뭐냐? 감기 바이러스. 코로나 왔죠? 절대 못 들죠? 부스터샷까지 맞았죠 저는. 보스 언제 왔냐? 아! 도끼. 보스까지 밀려나. 나 좀 많이 센 듯? 바로 그냥 비둘기.
도로 위에 무법자 하나 뽑고 상자까지 깡! 칼 나올 것 같다. 도끼나. 칼 나온대. 칼이 잘 나오는 건가 원래? 레벨 몇이냐? 사? 그냥 경험치 찍어. 댐증보다는 빠르게 경험치를 파밍을 하자고요. 못 들어. 어떻게 뚫게? 경험치? 비트를 타게 만드네. 어? 시원하게 먹어야겠다. 무서운 애도 오네. 경험치. 곧 있으면 이천 마리 잡겠다. 바이블. 단단해. 오, 제법 단단하긴 한데 안 뚫릴 게 없지 그래도. 브로콜리만 계속 주면 안 되나? 어, 진짜 주네? 아, 근데 저거는 저 서비스는 필요 없는데. 칼든 애들. 어, 근데 좀 큰 브로콜리야. 뭐야 이거는. 어! 이거 지금 썼으면 안 됐을 것 같은데. 아, 나 브로콜리한테 갈래. 아, 또 왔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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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피아노. 장식용인가 저런 건? 막 Easter egg 그런 게 있지 않을까? 어, 고, 고기다. 저 또 왔다, 또 왔다, 저거. 어, 이거 안 되지, 이제. 다 파악해버렸어. 고기 먹어버리고? 고기가 바뀌었는데요? 아, 저렇게 계속 놔두면 바뀌는구나. 유령은 내가 알- 어, 이거 보스네? 대왕 브로콜리다. 이게 바이블이랑 조합되지 않나? 아닌가? 노다지, 노다지. 아니구나. 망상이었구나. 저격. 아, 보스만 없으면 노다지 맞는데? 보스가 튕겨서 나오니까 계속. 어디 갔어?
아, 약간 살짝 백 무빙 쳐야겠네. 이렇게 사사사. 왼쪽 오른쪽 무빙. 어? 갑자기 애들 약해졌는데? 어, 덤벼. <laughs> 못 들을 줄 알고? 공격력 증가. 오래 간다. 이 맵이 좋은가 봐. 도와, 도와. 보너스 더 줘. 보너스가 아닌가? 맞으니까 좀 얼얼하네? 어, 왜 그래? 쫄면 안 돼. 쫄면 지는 거야. 이렇게 위에서 오면 위아래 무빙 쳐주고 도끼 찍어주고, 위에서 조금 왔다. 위아래 무빙. 저, 저. 위아래 무빙, 위아래 무빙. 오케이. 슬슬 위에 애들 몰려오면 위아래 무빙, 위아래 무빙, 위아래 무빙, 위아래 무빙. 어? 아래 왔다. 피해주고 위아래 무빙, 옆에 무빙. 끝났어, 니들 이거 먹으면. 아!